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제임스티비의 호스트 이성기입니다. 네, 제가 있는 이곳은 어, 괴산군 문광저수지, 네, 바로 이제 앞에 있는 변데요. 네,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, 괴산군에서는 이렇게 좀 매년 어, 이렇게 유색벼를 합니다. 근데 유색벼를 심어서 어떤 그 년의 음, 어떤 메시지라든지 다양한 거를 나타내고 있는데, 어, 올해 제가 이렇게 딱 왔는데요. 보니까 괴산군 어, 우리 농가와 함께 상생, 이러한 메시지의 글을 남겼습니다. 어, 지금 태풍이 <laughs> 올라오고 있는데요. 네, 태풍이 오기 전에 부랴부랴 어, 여러분에게 이 아름다운 네, 별을, 유색벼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현장에 왔습니다. 잠시 감상해 보시죠. 네, 우리 여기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어, 우리 괴산군에서는요, 매년 그 군의 어떤 그 시정이라든지 방침이라든지 이런 거 이렇게 영, 유색벼로 심어서 그 염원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면 네, 그래서 어, 괴산군이 유기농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어, 이차영 군수님 이하 모든 칠백여 공직자가 아주 그냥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요, 많은 응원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좀 있으면 지금 태풍이 <laughs> 올라오고 있는데요. 네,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, 그리고 우리 어, 농업인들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많은 조심, 유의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제임스티비의 생겼습니다. 네, 또 만나요.